십일월 팔일인데요. 장미가 여름같이 폈네요. 세상에. 얘가 때를 잊었나? 이 장미 이쁘네. 텃밭을 꽃밭으로. 여긴 어디냐고요? 타샤의 집에 왔어요. 오늘 돌 사갖고 왔거든요. 타샤네 집 당장 밖에서 본 타샤의 집. 안성 타샤의 집인데요. 오늘 돌을 엄청나게 사왔답니다. 한 차 사왔어요. 이 톤. 와, 여긴 감도 많이 열렸는데 왜 새들도 안 먹어, 이 집 감은? 뜰분가? 에? 안성 타샤의 집. 대형 포도나무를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지게차를 불러서 담장 밖에 지금 돌을 사가지고 돌 정리하느라고 이거 옛날 굴뚝으로 이렇게 꽃을 해서 이렇게 심고 샀다. 진짜 돌 한 차 사왔습니다. 어머나, 너무 이쁜 돌들이야 이거. 아야, 너무 잘 샀지.
열나요 여기.
네, 차가 너무 많이 다녀.
진짜 대로가.
데다가 차가
끝내는 여기 뭐야? 아, 이건 저기구나. 이거는 사다 심었고. 이게 내가 진짜 이뻤는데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생기네. 내년에 이쁘게 피어야 될 건데. 산사 열매가 굉장히 이뻤었는데. 아, 산사. 양재동에서 내가 이쁘다고 그랬더니 당장 배달시켜버렸잖아요. 어머, 우리는 이거 다 따먹고 하나도 없는데 이 집은 새가 많다고 그러면서 뻥인가 봐. 좀작살도 이렇게 키니까 이렇게 이쁜 걸. 장미도 이렇게 폈네.
안성 타샤의 집에 돌 사러 갔다 왔어요. 저 멀리 진천 쪽까지 갔다 왔어요. 와, 어, 이렇게 안 죽었네. 야, 야, 배부르다, 배불러. 내가 다 배부르다.
아니 갖고 오니까 아 갖고 오니까 더 이쁘네.
내가 다 배부르다, 야. 야, 너무너무 이쁘다, 야, 진짜. 이렇게 시계꽃을 이쁘게 키워가지고 보날래야. 이렇게 시계꽃이 이뻐. 이거 잘라서 들여놔야 돼, 꼭. 꼭 들여놔. 이렇게 돌도 이쁜 돌도 많고 많은데도 욕심이 나서 샀는데 나도 한 차 사고 싶더라. 다음에는 내가 한 차 사와야지. 아이고, 너무 너무너무 이뻐요, 돌이. 욕심나서 배가 아플 정도로 욕심나네. 너무너무 예쁜 타샤의 집이래요. 돌을요, 너무너무 예쁜 돌을 싸게 사서요. 기분이 좋대. 진짜 하기야 막 몇십만 원씩 하잖아, 돌 하나에. 그런데 엄청 싸게 샀어요. 반 가격에 샀으니까 십몇만 원씩. 안성 타샤의 집이랍니다. 해가 넘어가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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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림동산이 이 집 마당이고 이렇게 넓어요, 집이. 아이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많은데 바위소리. 야, 뭐가 이렇게 이쁘냐 이거는?
어 내가 어 내가 저기 할 때 전화할게.
이거 왜 이래 놨어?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 누가 온다고? 야, 이런 돌은 막 어마어마하더라 가격이. 이런 돌은 크다. 얘도 이것도 있네. 오래도록 피었네.
이 벌룬 플랜트도 있잖아. 가을을 개, 제, 제법 해주지. 벌룬 플랜트. 자기야, 그래 안 그래? 벌룬 플랜트. 오메나, 여기 사철나무가 꽃 폈다. 이게 뭔 사철나무지 이거는? 이거 뭔 사철나무 꽃 폈다 이거?
이거 하나
오늘 별나게 차가 많이 다닌다 야.
이거 싫어, 이거 이거 하나.
제가 실을게요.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안성 타샤의 집에 오늘 돌 사러 갔다 와서 또 그냥 갈 수가 없어서 한번 찍고 갑니다. 찍고 갑니다. 이상입니다.